자, 여러분, 자, 울릉도에서 자, 요런 식물을 만났습니다. 아주 귀한 그런 식물이죠. 자, 나는 누굴까요? <laughs> 답 나오실까요? <laughs> 자, 힌트를 하나 더 드릴까요? 자, 힌트는 바로, 아, 뭘 보여드리면 될까요? 자, 요걸 보여드리면 될까요? 자, 요걸 보시면 어때요? 가시가 있어요. 가시가 있습니다. 자, 바로, 바로 골담초입니다, 여러분. 골담초. 뼈 골자에 맡을 담자, 뼈의 건강을 책임지는 아주 귀중한 약재란 뜻입니다, 여러분. 아, 예전에는 뭐 논농사, 밭농사, 아, 이런 일들이 상당히 진짜 뼈마디가 쑤시는 그런 현실이었죠. 예, 그런 통증들, 염증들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골담초입니다. 자, 지금 보셨듯이 가시가 있어요. 가시가 있기 때문에 예전에는, 아, 예전에는 뭐 돌담보다는, 아, 이런 뭐 나무 같은 것들, 특히 가시가 있는 나무들을 많이 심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약초로도 같이 이용하기 위해서, 그리고 또, 아, 봄에 노란 꽃이 또 예쁘거든요. 네, 그래서 꽃을 보기 위해서 여러 가지 용도로 생울타리로 어, 많이 이용을 했습니다. 자, 아, 이, 아, 골담초는, 아, 여기 뭐 울릉도뿐만 아니라 각종 도서지방, 뭐 제주도 포함해서, 아, 도서지방들, 그리고 전국 어디서나, 아, 쉽게 발견은 안 돼요. <laughs> 예, 간혹 발견되는 그런 식물이죠. 와. 자, 그리고 이제 사월 달에 꽃이 피는데, 아, 꽃이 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노란색이면서, 노란색이면서, 그리고 뭐를 닮았죠? 콩과 식물의 콩의 꽃과 거의 비슷하게 생겼죠. 그래서 요거는 나무지만, 아, 키가 작은 관목입니다. 아, 관목이지만 콩과예요. <laughs> 자, 콩과 나무가 하나 더 있었어요. 바로 자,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아까시나무, 우리 밀원식물로 어, 대표되는 아까시나무도 꽃을 보시면 어때요? 우리 꽃 많이 먹어봤잖아요. 콩의 꽃과 거의 비슷하잖아요. 물론 송이긴 하지만, 아, 형태는, 꽃의 형태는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아까시나무와 그리고, 아, 이 골담초는 나무이지만 콩과 식물이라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제 보통 사월, 사월 중순경에 이제 제가 있는 중, 음, 저, 중부지방 같은 경우에는 사월 중순경, 보통 한 이십오일, 사월 이십오일 내외, 그때쯤 이제 꽃이 많이 펴서 정말 맛있게 매년 잘 먹고 있습니다. 아마 여기는 좀 더 따뜻하기 때문에 뭐 삼월 말이나 사월 초순경 꽃이 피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어, 자, 골담초, 뼈의 건강을 담당하는 아주 그 소중한 그런 이제 약초라고도 말씀드렸는데, 쓰는 부위는 물론 이제 나무나 이제 꽃도 이용을 하지만 주로 쓰는 부위는 어, 뿌리에 있는 껍질입니다. 우리 느릅나무, 느릅나무 뿌리 껍질을 유근피라고 하죠. 그래서 뿌리 껍질을 많이 쓰는데, 요것도 아, 주로 이제 쓰는 부위가 뿌리의 껍질을 많이 이용을 합니다. 독은 없습니다. 그리고 자, 성질은, 자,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뼈에 좋아요. 뼈에 좋다. 뼈에 염증이나 통증을 줄여준다. 그러면 어때야 돼요? 성질이 온열양한. 가을과 겨울의 성질, 서늘하거나 차가우면 오히려 통증이 더 심해지겠죠. 그러면 봄의 성질, 따뜻한 성질이나 여름의 성질, 아주 뜨거운 성질을 가지거나 또는 평한 성질도 어, 차갑거나 서늘한 것들을 아, 좀 더 올려주는 그런 역할을 하겠죠. 그 셋 중에 하나일 거예요. 그런데 요건 이제 성질이 평합니다. 그리고 맛은 쓰고 맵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 아, 관절 건강을 지키는데 아주 용이하게 예전부터 써왔던 민간 약재 중에 하나죠. 자, 뭐 키도 크지 않아요. 어, 키도 뭐 보통 사람 키 정도? 어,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예, 그리고 이제 봄철에 노란 꽃이 피면 너무너무 예뻐요. 그래서 아, 이런 뭐 화단을 가꾸시는 분들, 아, 아주 유용하죠. 그리고 우리나라 이제 사찰들에서도 아, 이제 스님들께서는 이제 고기를 드시지 않기 때문에 예쁜 꽃도 보고, 그리고 아, 약초로도 이용하고, 더군다나 이제 꽃을 또 이제 이런 뭐 비빔밥이나 이런 그 식재료로 어, 이용하시는 그런 사찰들도 어, 있습니다. 자, 울릉도에서 우리 뼈의 건강을 책임져주는 골담초를 발견했습니다. 여러분, 이동합니다.